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금 일월 이십팔일 새벽이 되었습니다. 전원책입니다. 박스권에 갇혀 있으면서 온갖 짓을 다 해봤지만 이재명은 결국 하락세로 접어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여론조사가 그렇습니다. 물론 어제 발표된 엔비에스의 지표조사처럼 여전히 이재명이 일 위를 지키는 여론조사도 있지만 윤석열은 대부분의 여론조사에서 이재명을 제쳤습니다. 엔비에스를 제외하면 거의 다 제쳤습니다. 아직은 시간이 사십일 일이나 남아있지만 일찌감치 승부는 끝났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자꾸 늘어납니다. 호남마저 흔들리자 그가 어제는 서울 일정을 취소한 채 광주로 향했습니다. 너무 일찍 패색이 짙어진 탓일까요? 그는 수도권 유세 중에 넙죽 큰절을 하기도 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틀 전엔 마침내 자신부터 네거티브를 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대개 선거에서 패배하는 쪽에서 벌이는 행동 패턴이죠. 정해진 순서라는 얘기입니다. 큰절을 하고 네거티브 안 하겠다, 그런 눈물까지 흘리면, 이런 행동들이 나오면 그 결과는 똑같습니다. 게임은 이미 끝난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 방송된 정치합시다 삼 회에서 Game is over, 이 싸움은 끝났다, 이렇게 자신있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이재명에게는 더 이상 확장성이 없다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대중이 원하는 것 뭐든 다 한다는 식으로 온갖 공약을 쏟아내지만 그게 오히려 독이 됐습니다. 이제 대중은 이재명의 수많은 약속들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이 너무 많아진 것입니다. 아마 삼프로 tv 같은 유튜브에서 그가 한 말을 경제학도들이 들었다면 혀를 찼을 겁니다. 언론은 그가 달변이라고 쓰지만 이제 사람들은 그가 달변이라기보다 말은 참 번지르르하게 잘 한다고 합니다. 말하는 것들이 도무지 이치에 닿지 않는다는 걸 알아채버린 것입니다. 한 예를 들까요? 그는 임기 중에 삼백십일만 채라는 어마어마한 숫자의 주택을 공급하겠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서 백칠만 채를 서울에 짓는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 집을 지을 땅은 어디에 있는가요? 그 백칠만 채가 가능하려면, 그리고 역세권 집을 청년들에게 기본주택으로 제공하려면 땅이 있어야 하죠. 그런데 정부는 도대체 얼마나 많은 예산을 준비해야 합니까? 싱가포르처럼 국토의 한 구십 퍼센트가 정부 땅이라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서울 시내 정부 땅이라고는 공원 같은 걸 빼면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백십일만 채 공약은 처음부터 거짓말 약속, 비일공짜 공, 공약인 것입니다.
대중은 이제 이런 교활한 공약을 쉽게 알아챕니다. 처음부터 이재명으로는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이재명에게는 나라를 맡길 만한 내공이 없을 뿐더러 그는 정직하지도 그리고 용기를 가진 사람도 아닙니다. 거짓말로 자신을 포장하고 만용을 부리는 사람입니다. 미안한 말이지만 윤석열과 정면 승부를 하려면 민주당은 다른 인물을 찾아야 했습니다. 죽은 박원순이나 이 감옥에 있는 안희정, 김경수가 이재명의 자리에 있었다면 지금보다는 낫지 않았을까. 그래서 다시 생각해 봅니다. 어찌다 민주당은 운동권 출신도 아닐 뿐더러 민주화 운동 출신도 아닌 비주류 이재명에게 대선 후보를 맡겼을까. 그만큼 대한민국은 끝없이 좌클릭했고 문재인 정부는 무능했습니다. 그리고 부끄러움을 모르는 권력이었습니다. 정체성이나 정책보다 이 후한무치한 편에, 그러니까 후한무치한 권력의 편에 서느냐 아니면 그 반대편에 서느냐로 후보가 결정되었습니다. 말하자면 이번 대선은 근본적으로 무능한 권력을 심판하는 정권 교체가 화두가 된 선거입니다. 정권 교체냐 아니면 정권 유지냐. 그러니 문재인에게 각을 세울 수 없는 이재명으로서는 어차피 이길 수 없는 선거였습니다. 자, 지지율이 박스권에 갇혀있다가 이제 하락 추세가 완연한 이재명은 더 이상 네거티브를 하지 않겠다는 선언을 했습니다. 민주당 경선 때 했던 네거티브 중단을 다시 말한 것입니다. 실망감을 넘어 역대급 비호감 대선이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면목이 없다. 고개 숙여 사과드린다. 이재명은 이 말을 하면서 이런 약속을 했습니다. 저 이재명은 앞으로 일체의 네거티브를 하지 않겠습니다. 야당도 동참해 주십시오. 자기들은 실컷 공격을 다 해놓고 할 건 다 해놓고 이제 와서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때마침 형수에 대한 패륜 욕설이 다시 문제되고 성남에프씨의 재벌들이 돈을 기부하고 그 돈이 옆으로 샌 게 폭로가 됐습니다. 말하자면 그는 궁지에 몰릴 때마다 네거티브 중단을 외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네거티브를 하지 않겠다는 약속은 불과 구십 분밖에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는 능력과 자질에 대한 검증은 필요하다며 윤석열을 겨냥한 비판을 제기했습니다. 오전 열한 시 고양시 화정역 문화광장 연설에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리더가 주어진 권한으로 술이나 마시고 자기 측근이나 챙기고 맨날 게을러가지고 딴 사람한테 맡겨놨더니 환관 내시들이 장난이나 치고 어디 가서 이상한 짓이나 하면 나라가 어떻게 됐나. 이게 누굴 대상으로 하는 말입니까?
저는 이렇게 되돌려주고 싶습니다. 리더가 권한을 남용해 사기꾼들에게 엄청난 이익을 몰아주고 측근이나 챙기고 아무것도 모르니 주변 양아치들이 장난질을 치고 있다. 나라가 어떻게 되겠나? 들어보니 어떻습니까? 이재명은 이런 말도 했습니다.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지 않느냐. 약속은 누구든 못하겠는가. 다른 사람이 하겠다는 거 뺏겨가지고 약속하면 된다. 윤석열이 이재명의 공약을 뺏겼다 하는 그런 뉘앙스입니다. 늘 그렇지만 참 기가 막힌 말입니다. 지금 대중이 윤석열에게 박수를 보내는 것은 보수 우파의 기본 정책들입니다. 여성가족부 폐지, 유사시 선제 타격, 작은 청와대 구현, 노동개혁, 연금개혁, 감세, 집값 안정, 재정 건전성 확보, 그리고 또 광화문 집무까지 말했죠. 이런 정책들 말입니다. 이재명은 절대 내놓을 수 없는 정책들인 것입니다. 어쨌든 민주당 의원들도 네거티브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그 네거티브는 검증을 핑계로 된 거의 마타도어 수준입니다. 민주당 정성호의 말이 이렇습니다. 어려운 일 있고 힘든 일 있으면 기우제 지내고 전보로 가고 굿하는 사람한테 여러분 운명을 맡기겠습니까? 이건 마타도어입니다. 언제 윤석열이 기우제를 지내고 굿을 했습니까? 기우제 지내고 굿을 한다는 것은 명백한 마타도어성 발언입니다. 민주당 김용민은 국회 법사위에서 김건희 녹취를 틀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국민의힘이 발끈했습니다. 선대본부 수석대변인 이양수의 말입니다. 네거티브 중단한다. 이 더불어민주당 바꾸겠다는 이재명의 말, 새빨간 거짓말이다. 선거용 눈속임이고 쇼라는 것이 구십 분 만에 입증된 것이다. 뒤에 덧붙인 그의 지적이 무척 날카롭습니다. 이재명이 선거 때마다 상황에 따라 네거티브에 대한 입장을 바꿨다는 지적입니다. 이렇습니다. 이천십사 년 성남시장 선거에서 자신의 쌍욕 욕설 파일이 유포되자 돌연 네거티브 중단을 선언했다. 이천십칠 년 대선 경선에서 문재인이 네거티브 중단을 요청하자 왜 안 되나, 과도한 네거티브 규정이 바로 네거티브라며 거부했다. 이천십팔 년엔 네거티브 없는 선거혁명을 이룬다고 했고, 이번 대선 경선에서 이낙연 후보와 네거티브 공방을 이어오다가 돌연 중단을 선언했다. 민주당 강득구 의원 등이 거의 매일 윤석열에 대한 네거티브 보도자료를 뿌려 언론에 민주당이 제공한 네거티브 자료만 수백 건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양수가 한 말에 저는 박장대소를 하고 말았습니다. 이제 자신의 패륜 욕설과 친형을 강제 입원시키려 했던 잔혹사가 드러나려고 하니 같이 네거티브를 하지 말자고 한다. 이제 정말 이재명의 진심을 모르겠다. 무슨 말을 해도 믿을 수가 없다. 네거티브 중단 쇼 하지 말고 원래 하던 대로 살던 대로 하시기 바란다.
우리 모두 이재명의 네거티브를 안 하겠다는 말에 웃는 것은 그 말을 했던 시점이 참으로 묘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라면 도저히 입에 못 담을 형수에 대한 욕설은 그가 상대원 시장에서 울면서 가족사를 헤집지 말라고 애원했지만 파장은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날 신문들은 일제히 성남에프씨 수사 무마 의혹을 보도했습니다. 사건은 성남지청 박하영 차장검사가 상급자인 박은정 지청장이 이재명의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 사건이 재수사를 가로막는 것에 항의해서 사직서를 내면서 촉발되었습니다. 차장검사 박하영이 검찰 내부망에 올린 글입니다. 더 근무를 할 수 있는 다른 방도를 찾으려 노력해봤지만 다른 방도가 없었다. 검찰을 떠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해당 의혹은 이재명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 사이 성남시장으로 있으면서 성남에프씨 구단주를 맡았을 때 두산그룹, 차병원, 네이버 등 여섯 개 기업으로부터 성남에프씨 후원금 및 광고비 명목으로 백육십억 원을 받고 해당 기업들에게 특혜를 주었다는 내용입니다. 더군다나 최근 그 돈 중에 상당 금액이 옆으로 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성남에프씨 후원금 중에 일부가 성남시 유관 체육단체로 흘러들어간 뒤에 현금으로 인출된 정황이 경찰 수사에 확보됐다는 내용입니다. 야당은 이천십팔 년 유월 이재명을 제삼자 뇌물 제공으로 고발했는데 삼 년 삼 개월간 수사하던 경찰은 작년 구월 무혐의로 사건을 불송치 결정했습니다. 언론이 입수한 경찰이 이재명 불송치 결정문은 한마디로 황당합니다. 이 불송치 결정이라는 것은요, 검경 수사권 조정으로 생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와 달리 검찰이 사건을 넘기지 않고 경찰이 사건을 자체 종결하는 것을 말합니다. 참 경찰 세졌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 불송치 결정문은 불과 두 장 분량으로 무혐의 이유는 딱 열아홉 줄 뿐이라고 합니다. 언론에 나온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두산건설 등 기업 여섯 곳의 용도 변경, 건축 인허가 등 현안 민원이 존재한 사실 및 각 기업이 성남에프씨에 광고비를 지급한 사실은 인정된다. 그런데 이재명과 두산건설 등 기업 광고 계약 담당자들이 의혹을 부인하고 있다. 그래서 수사를 끝내고 불송치를 한다는 겁니다. 경찰이 사건을 불송치하자 고발인이 이의 신청을 제기했습니다. 그건 당연한 얘기죠.
검찰은 부득이 사건을 송치받았습니다. 성남지청은 재수사 여부를 검토했습니다. 그 결과 박하영 차장 등 검사들은 재수사 필요성을 지청장인 박은정에게 수차례 보고했습니다. 특히 돈이 옆으로 샌 흔적이 있으니 사용처 규명을 위한 수사가 불가피하다고 보고를 한 겁니다. 박은정은 그때마다 뭉개거나 번번이 재검토를 지시하는 등 사 개월에 걸쳐 사실상 수사를 방해했습니다. 방해했다고 언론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박하영 차장이 항명성 사퇴를 한 것입니다. 이재명에 관련된 사건 수사를 과거 윤석열 총장 징계에 앞장서면서 친정부 검사로 소문난 박은정이 가로막고 있다. 사실 이것만으로 이재명을 걷잡을 수 없는 파국으로 내몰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게이트죠. 그러자 검찰총장 김오수는 이십육 일 또 다른 친정부 검사 수원지검장 신성식에게 경위 파악을 지시했습니다. 신성식은 이재명이 졸업한 중앙대 법대 후배죠. 이재명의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수사 중인 수원지검은 작년 십일월 고발인이 깨어있는 시민연대당, 그러니까 깨시민당 대표 이모를 고발인 자격으로 조사하면서 대납 의혹보다는 고발 의도와 경위에 초점을 맞춰 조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뿐입니다. 그 뒤에 소식이 없습니다. 이러니 이번 의혹 조사를 수원지검에 맡긴다는 것은 김오수의 눈 가리고 아웅 하는 짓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성남지청이 이십오 일 한 말이 이렇습니다. 수사 기록을 법과 원칙에 따라 검토 중이며 보완 수사 요구를 막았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 사실이 아니고 뭐가 사실이 아닙니까? 그때가 언제인데요. 아마도 검찰이 말한 법과 원칙은 제가 생각하는 법과 원칙과는 사뭇 다른 것 같습니다. 자, 다른 문제 짚겠습니다. 모두 아시는 대로 서울 서부법원이 안철수와 국민의당이 지상파 삼 사를 상대로 낸 양자 tv 토론 방송금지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이건 제 예상대로입니다. 이에 따라 오는 삼십 일이나 삼십일 일쯤 예정됐던 윤석열 이재명 양자 tv 토론은 불가능해졌습니다. 현행 공직선거법은 법정 토론회 초청 대상자로 국회의원 다섯 명 이상 정당의 후보자와 그리고 직전 총선에서 전국 득표율 삼 퍼센트 이상을 기록한 정당의 후보자, 그리고 여론조사에서 평균 오 퍼센트 이상의 지지율을 획득한 후보자 등입니다.
안철수의 국민의당은 직전 총선에서 전국 득표율 육 점 칠구 퍼센트를 기록했죠. 게다가 최근 여론조사에서 십 퍼센트를 훌쩍 넘는 거의 십삼 퍼센트인 지지율을 얻었기 때문에 법원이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결정이 나오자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등 방송 삼 사는 여야 사당에 오는 삼십일일과 이월 삼일 중에 사자 토론을 할 것을 제안하면서 이십팔일 룰미팅에 참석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열세에 처한 민주당은 물론 이 정의당과 국민의당은 설 연휴가 시작되는 삼십일일 개최를 희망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설 민심을 노린 겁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사자 토론을 거부하고 이재명에게 양자 토론을 역제안했습니다. 사자 토론은 법에서 정한 삼 회로 충분하다는 얘기겠죠. 비겁하게 사자 토론 커튼 뒤에 숨지 않길 바란다. 당당하게 양자 토론에 먼저 임하고 사자 토론은 언제든지 하면 된다. 이 경우 가처분 결정을 받은 방송 삼 사가 아닌 종합편성 채널이나 뉴스 채널에서 토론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국민의힘의 이 역제안을 민주당이 거부했습니다. 우리는 법원 판결에 따라 진행될 방송 삼 사 초청 사자 토론회에 참석하고 윤 후보 측이 제안한 양자 토론도 수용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혔다. 그래서 사자 토론도 하고 이자 토론도 하자는 겁니다. 민주당 박주민은 삼십일일 양자 토론을 수용한다면서 이재명은 이 양자 토론도 하고 사자 토론도 참석할 거라고 한 것입니다. 이 국민의힘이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윤석열이 지금 여론조사상 일 위를 질주하면서 나머지 세 후보의 타깃이 됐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한 달 전과는 입장이 완전히 뒤바뀐 것입니다. 그런데 저 같으면 사자 토론도 수용하고 이자 토론도 하고 하자는 대로 다 해주겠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안철수와 심상정 누구든 윤석열보다는 이재명에게 허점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자, 간단히 몇 가지 짧게 짚겠습니다. 이재명이 일하는 사람 권리보장 기본법을 제정해 노동법의 사각지대를 없애겠다는 등 노동 공약을 발표하면서 친노조 성격을 분명히 했습니다. 다수당인 집권 여당의 의석을 활용해 노동기본법을 제정하겠다는 취지입니다. 그는 또 경기도에서 실시했던 비정규직 공정수당이란 것을 전국으로 확대하는 적정임금제도 도입하겠다고 했습니다. 또 예산이 들겠군요. 그리고 쉴 권리 보장과 노조가입률 제고, 노동시간 단축 등도 약속했습니다. 이재명이 한 말이 이렇습니다. 비록 제 팔은 굽었지만 굽고 휜 노동 현실은 똑바르게 바로 펴고 싶다. 사람의 가치를 돈으로 책정하지 않는 노동이 존중받는 세상을 만들고 싶다.
사람의 가치를 돈으로 측정하는 게 아닙니다. 노동의 생산성을 돈으로 측정하는 거죠. 이런 말에 보통 사람들은 감동을 받고 그를 반대하는 사람들도 반박하기 참 힘이 듭니다. 그런데 한 발 물러나 바라보면 그건 이룰 수 없는 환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노동시간을 원하는 대로 단축해주고 일자리를 늘리라는 것은 기업들을 죽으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기 때문입니다. 일자리를 위해 지금 필요한 것은 바로 노동 유연성을 확보하는 일입니다. 자, 최근 여론조사입니다. 윤석열이 이재명을 오차범위 밖으로 따돌렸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또 나왔습니다. 리얼미터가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조사한 것입니다. 윤석열 사십사 점 칠 퍼센트, 이재명 삼십오 점 육 퍼센트, 안철수 구 점 팔 퍼센트. 이 윤석열과 이재명의 격차는 구 점 일 퍼센트포인트로 커졌습니다. 윤석열은 이 주 전보다 오 점 오 퍼센트포인트가 급등한 반면에 이재명은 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가 하락한 결과입니다. 연령별로 살펴보면 이재명은 사십 대만 오십삼 점 이 퍼센트로 우세했습니다. 삼십 대와 오십 대에서는 윤석열, 이재명이 박빙입니다. 자세히 보면 삼십오 세부터 한 오십오 세 사이, 여기가 바로 이재명의 터전이라고 할 수 있죠. 권역별로는 호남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권역에서 윤석열이 우세했습니다. 서울은 윤석열 사십팔 점 일 퍼센트, 이재명이 이십칠 점 팔 퍼센트, 그리고 경기 인천은 윤석열이 사십오 점 구 퍼센트, 이재명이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다른 여론조사 하나만 말씀드리죠. 채널A 여론조사는 이렇습니다. 윤석열 삼십칠 점 이 퍼센트, 이재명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안철수 십이 점 이 퍼센트. 윤석열, 이재명이 오차범위 내에서 접전을 벌인다는 결과입니다. 그리고 안철수는 하락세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북한이 이십칠일 동해상으로 기종이 파악되지 않은 발사체를 또 발사했습니다. 합참은 오전 여덟 시 오 분 출입기자단에 보낸 문자를 통해 이같이 밝혔습니다. 새해 들어서 여섯 번째 무력 시위죠. 그리고 이십오일 순항미사일로 추정되는 발사체 두 발을 발사한 이틀 만입니다. 청와대는 어떤 반응을 내놓을까요? 아직 아무런 말이 없습니다. 문재인의 일그러진 표정이 보이는 듯 합니다. 조국의 처 정경심에 대해 대법원이 어제 징역 사 년을 확정했습니다. 조국이 법무부 장관에 내정된 뒤에 시작된 검찰 수사 이 년 오 개월여 만에 나온 이 조국 사태에 대한 법원의 최종 판단입니다. 대법원 이 부는 이십칠 업무방해와 자본시장법 위반, 증거인멸 교사 등 총 열다섯 개의 혐의로 기소된 정경심에게 징역 사 년과 벌금 오천만 원, 추징금 천여만 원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이로써 정경심이 지난 십일 건강 악화 등을 이유로 낸 보석 신청은 자동적으로 기각이 됐습니다.
핵심 쟁점은 동양대 강사휴게실 피씨의 증거 능력이었죠. 그런데 대법원은 이를 인정한 것입니다. 이 동양대 피씨에서는 동양대 표창장 위조 혐의와 관련된 총장님 직인 파일, 그리고 키스트 인턴 확인서, 단국대 인턴 확인서 등 입시 비리 혐의를 뒷받침하는 파일들이 무더기로 나왔습니다. 정경심은 일 심부터 이 동양대 피씨 등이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라며 증거 능력이 없다고 주장해왔습니다. 해당 피씨는 동양대 강사휴게실을 관리하는 조교 김모가 검찰에 임의 제출한 것이죠. 그런데 정경심은 이 피씨가 자신이 관리하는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이 피씨에서 파일을 추출할 때 자신에게 참여권을 보장하지 않았다. 이 이유로 증거 능력을 인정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한 겁니다. 그러나 대법원은 동양대 피씨가 정경심의 소유 관리 아래 있지 않다고 봤습니다. 결론적으로 일, 이심 재판부가 동양대 피씨의 증거 능력을 모두 인정한 것과 같은 해석을 한 것입니다. 이로써 정경심은 빠져나가려 했던 마지막 구멍이 딱 막혀버렸습니다. 지금 일 심 재판을 받고 있는 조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진 겁니다. 수사 책임자였던 한동훈 검사장이 소감을 밝혔습니다. 더디고 힘들었지만 결국 정의와 상식에 맞는 결과가 나온 것이라 생각한다. 이 사건에서 진실은 하나이고 각자의 죄에 상응하는 결과를 위해 아직 갈 길은 남아있다. 조국 재판이 남아있다는 거죠. 사필귀정, 이 말밖에 무슨 말을 더 붙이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필귀정을 믿지 않는 자들은 아직 많습니다. 지금 재판을 받는 남편 조국은 물론이고 딸 조민의 처리를 아직도 망설이고 있는 부산대 고려대 교수들이 그들입니다. 정의는 그리고 진실은 찾기 어려운 게 아닙니다. 마음을 비우면 아주 평범한 곳 바로 옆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